네, 안녕하세요. 안녕마이카 골드 김하은 과장입니다. 자, 오늘은 왜 의뢰를 받은 차량을 한번 촬영을 해볼 건데요. 바로 플래그십 세단 중에서 어디 플래그십 세단이냐? 바로 기아의, 기아의 플래그십 세단 K 나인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삼천삼백 씨씨 지디아이 엔진을 가진 차량이고요. 등급이 높습니다. 삼 점 삼 치고는 등급이 높다. 근데 이 높은 등급에서 천만 원 중반대 아니면 천만 원 중반보다 좀 밑에를 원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플래그십 세단 중에서도 등급 높으면서 천만 원 중반대의 차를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이 차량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이고요. 예, 십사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사고 같은 경우는 뒤쪽에 있어요. 트렁크 갈렸고요. 그다음 백 판넬, 운전석 뒤에 휀더 이렇게 뒤쪽은 교환이 됐고요. 앞쪽은 본넷, 라디에이터 서포트 이렇게 해서 두 군데, 그래서 총 다섯 군데가 교환이 됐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아쉽게도 이제 백 판넬과 운전석 뒤에 휀더가 교환이 됐기 때문에 성능상 유사고 분류됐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근데 다행인 거는 뒤쪽인 게 다행이에요. 만약에 이쪽 앞쪽 뭐 프론트나 인사이드 이쪽이 먹었으면은 조금 어, 이 차를 안 가져왔을 것 같은데, 요거는 뒤쪽이기 때문에 그나마 저희는 괜찮다, 좀 추천드린다. 왜냐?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다운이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부분들을 좀 중점적으로 포커스를 맞춰서 한번 차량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차량이 되게 귀한 매물이라고 생각을 하는 게, 예, 이따가 안쪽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몇 대 없는 차 중에 한 대입니다. 정말 귀한 매물이다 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면서 차량 금액 얼마일까요? 바로 요 금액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 정도면 진짜 가성비 차 아닙니까? 이 육천 거의 한 사백 정도 했던 차가 현재 이 가격입니다. 예, 관심 있으신 분들 영상 보시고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바로 차량 볼게요. 뭐 저는 이 K 나인 차는 전 개인적으로 조금 딱 출고 당시에는 평이 그렇게 좋진 않았어요. 판매도 많이 안 됐고, 예, 제네시스한테 많이 밀렸죠. 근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 딱 주행을 해보고 또 이제 뭐 타보고 해도 저는 전혀 밀리지가 않거든요. 근데 가격이 더 저렴해요. 그래서 저는 그래서 가성비라고 저는 얘기를 하는 건데, 예, 디에이치, 제네시스 디에이치 이큐 비싸다. 요, 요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본넷을 보면은 역시나 예, 깨끗합니다. 예, 돌팀이 있어서 한 두 개, 두 군데 정도? 네, 붓칠은 있는데 요 정도면은 검은차 대형차 치고 굉장히 양호한 편이고요. 저는 요 옵션, 요거를 좀 강조드리고 싶어요. 뭐냐?
이 엘이디 헤드램프에 포그 램프가 들어갑니다. 지금 보세요. 뽕뽕뽕뽕뽕뽕뽕뽕. 네, 지금 사구로 되어 있죠. 이걸 포그 램프라고 하는데 노블레스 등급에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노블레스 스페셜부터 네, 요게 기본으로 들어간다 라고 예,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앞에 보시면은 그릴, 그릴, 예, 몰딩 그릴 까진 거 없고 예, 정상적으로 잘 되어 있고, 카메라, 전방 카메라까지 지금 장착되어 있고요. 다음 센서들, 다음 안개등 지금 보시면은 크게 예, 손상된 부분 없이 예, 정상적으로 잘 자리 잡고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반대쪽 라이트도 깨끗하고 투명하죠? 네, 깨지거나 쓸림 현상 전혀 없다 라고 말씀드리고, 예, 역시 대형 플래그십 세단답게 휠, 휠부터 사이즈가 굉장히 큽니다. 십구 인치 휠 타이어가 지금 장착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타이어 지금 거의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네, 굉장히 컨디션 좋은 상태, 예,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휠 컨디션 보세요. 너무 좋아요. 휠 너무 좋습니다. 아, 맞다. 고객님들, 제가 설명 안 드린 게 있네요. 요 차량 이백만 원을 들여서 누유 부분을 싹 잡았습니다. 저는 요게 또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 같거든요. 중고차는 수리된 중고차를 가져가시는 게, 예, 이득인 중고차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 고객님도 돈 들어가지 않는 중고차를 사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에서 요 부분, 또 차는 누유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누유 부분을 이백만 원을 들여서 싹 잡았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꼭 참고해 주세요. 네, 계속해서 차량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그널 라인들 지금 깨진 거 없고요. 네, 펄도 지금 잘 살아있네요. 자, 도어, 앞도어, 뒷도어 쫙 광택 잘 나져 있어요. 쫙 보세요. 제가 뭐 문제 있는 것만 말씀드릴게요. 현재 저 문콕도 지금 찾아볼 수가 없는 외판 상태입니다. 너무 깨끗하고요. 뒷타이어도 지금 한 반 정도, 반에서 한 육십 퍼센트, 네, 요 사이에, 예, 있는 것 같고요. 휠 스크래치는 조금 있네요. 테두리에. 요거는, 예, 중고차 특성상, 예, 요 정도는 조금, 예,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뒤에 계속 보게 되면은 뭐 크게 흠 잡을 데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지금 뭐 뒤에 후면부도 램프들도 다 정상적이고, 범퍼, 뭐 트렁, 트렁크 라인 요런 것들, 그리고 레터링 삼 점 팔로 해놨네요. 요 차는 삼 점 삼입니다. 예, 헷갈리지 마세요. 그래서 요런 거 다 지금 정확하게 정상적으로 다 자리 잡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진짜 고객님들 차 보러 오셔서 보시면은 와, 진짜 깨끗하다라고 판단이 되실 거예요. 다음에 트렁크, 네, 아쉽게도 전동 트렁크는 안 들어갔네요. 네. 그래서 트렁크 라인 보세요. 너무 지금 넓게 자리 잡고 있는데, 저는 또 이 트렁크에 이 코일 매트 쓰시는 분들이 많이 없거든요. 근데 저는 이 부분도 좀 높게 사요.
관리를 그래도 트렁크에까지 관리를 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 요 전 차주가 어, 관리를 좀 했구나 라고 판단이 되는 대목이거든요. 이 부분 저는 그렇게 개인적인 판단 한번 해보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아, 근데 무겁긴 무겁네요, 확실히. 지금 예, 공구 들어가 있고 밑에 보시면 스페어 타이어와 배터리가 뒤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흔적, 뭐 침수 흔적이나 물, 흙기, 습기, 곰팡이 전혀 없습니다. 일체 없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지금 깔끔한 트렁크 내부 상태다 라고 예, 말씀드리고요. 반대쪽 넘어가서 후미등, 후미등도 테일 램프 이상 없고요. 그 다음에 반대쪽 예, 역시 외판 좋고요. 타, 타이어는 뒤에 좀 반, 반 정도. 예, 그리고 도어들 예, 그 봤을 때 크게 막 이렇게 흠잡을 부분들은 진짜 없네요. 어, 이렇게 깨끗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예, 지금 상품화가 너무너무 잘 돼 있다 라는 거 한번 말씀드리면서 네, 차량 이제 내부로 갈 건데요. 어, 요 정도면은 진짜 A급 컨디션의 외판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대형 차니까요. 당연히 요 정도는 해줘야 고객님들 예, 돈 비싼 돈 주고 사시는데 예, 마음에 이제 들게끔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 그래도 신경 잘 썼다 상품 하는데 라고 저는 생각이 드네요. 자, 내부 그 아까 귀한 매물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어떤 게 귀한 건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딱 열자마자 보이지 않습니까? 바로 베이지 톤의 시트입니다. 자, 솔직히 말씀드려서 호불호가 많이 갈릴 것 같긴 해요. 그런데 이런 유니크한 거를 찾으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리고 그 유니크함을 추구하시는 분이 어차피 차는 한 대예요. 한 분만 <laughs> 계시면 돼요. 그래서 예, 그 분을 위한 예, 유니크한 시트의 색상이라고 예, 저는 판단이 되고요. 지금 그래서 봤을 때도 보통 이런 이제 베이지 톤을 가진 것들은 오염도가 굉장히 높잖아요. 근데 현재 지금 어, 이천십이 년에 등록이 됐으니까 팔 년 정도 됐죠. 근데도 요 정도면은 양호하게 관리를 잘 하신 것 같은 그런 컨디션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시동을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동을 걸어 볼게요. 자, 바로 버튼식 시동을 가지고 있고, 네, 바로 메모리 시트 작동되는 거 보이시죠? 네, 메모리 시트도 정상적으로 작동 잘 되고요. 앞에 보시면은 네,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 전자기어봉으로 케이 나인은 이루어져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후방 카메라 먼저 볼게요. 자, 카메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주차 어시스트 버튼들도 있습니다. 네, 주차 뭐 어려울 일은 없겠지만, 네, 그래서 요 기능까지 들어가 있는 차다. 그리고 요 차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옵션이 많은 차예요. 등급이 높기 때문에 예, 전방 카메라까지, 사각지대 카메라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한번 보시죠. 카메라 선명하게 잘 나옵니다. 그래서 이 전방 카메라가 많이 고장나고 확률이 높아요. 근데 현재는 이 차량은 이상이 없다라는 거 알려드리고요. 전자 파킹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예, 작동 잘 됩니다. 예, 드라이브 모드는 지금 스포츠 모드, 에코 모드, 예, 일반 노멀 모드 이렇게 해서 세 가지로 예, 다니실 수 있고요. 여기 스노우 모드까지 들어있네요. 스노우 모드는 이제 어, 요 차가 이제 후륜 구동이기 때문에 조금 눈길에 취약해요. 그래서 그거를 좀 어, 보완을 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모드 같아요. 그래서 눈길에서는 요거 스노우 모드를 켜고 좀 주행을 하시는 게 예, 어떤가 예, 생각이 들고요. 앞에 보시면은 역시 케이 나인의 아날로그 시계 들어가 있고요. 에어컨 한번 틀어 볼게요. 자, 일단은 온도가 히, 예, 하이로 맞춰져 있어서 히터 먼저 틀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따뜻하게 바로 잘 나오네요. 그 다음에 에어컨 바로 틀어 볼게요. 예, 에어컨도 어, 어우 추워. 네, 너무 지금 시원하게 잘 나옵니다. 좀 추워가지고 빨리 꺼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예, 공조 시스템도 이상 없다. 이쪽에 보시면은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고요. 예, 아쉽게도 예, 여기서 추가 옵션이 유보예요. 유보 내비가 들어가면서 뭐 사운드적인 부분이나 이렇게 추가가 되는데 그 옵션은 안 들어갔습니다. 네, 이거 그 부분은 조금 좀 아쉬운 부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들어가면 뭐합니까 여러분? 안 쓰는데. 유보 내비는 예, 옵션가만 비싸고 사실 활용도가 적어요. 휴대폰 연동 서비스이기 때문에 그것도 유료 서비스입니다. 안, 가입을 안 하면은 못 써요. 그래서 거의 뭐 있으나 마나한 옵션이라 라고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예, 또 요런 부가적인 블랙박스, 블랙박스도 지금 작동이 잘 됩니다. 그래서 요쪽에도 굳이 돈 안 쓰셔도 될 것 같다라는 거 알려드리고요. 일단 핸들 보시면은 이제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 이쪽에는 핸들 리모컨, 이쪽에는 지금 핸즈프리인데 이 옆에 보시면은 자동차 모양의 차선이 있죠. 바로 이게 뭘까요? 차선 이탈 방지 기능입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들어가면은 울리죠. 차선에 이제 닿으면은 삐비빅 경보가 울립니다. 근데 이 경보가 울릴 때 이 시트까지 같이 울-, 울리는 기능이 있습니다. 바로 이 기능. 네, 진동 시트까지 이 차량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버튼 시트 모양이죠. 안장 모양, 요게 켜져 있으면 같이 울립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핸들 열선 이 뒤쪽에 있습니다. 여기서, 여기서 키시면 되고, 우드, 핸들 우드 보시면은 깨끗하고요. 예, 가죽들도 지금 깨끗하네요. 지금 전혀 거의 사용감이 없어 보여요. 지금 십사만 정도 탔는데도 사용감이 전혀 없어 보이는 핸들입니다. 그래서 진짜 관리 잘 하시면서 타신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앞에 옵션이 너무 많아요. 여러분, 제 목이 아파요. 예, 끝까지 예, 지켜봐 주세요. 자, 지금 앞에 보시면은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이 차량 들어갑니다. 그래서 노블레스 스페셜의 기본으로 요것도 들어가는 옵션이다 라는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여기에서 문, 도어 트림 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참고해 주시고요. 네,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다라고 알려드리고, 자, 창문, 창문, 창문도 뭐 문제 없고요. 전동접이 사이드미러도 이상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후측방 경보 시스템이 있습니다. 지금 이제 사이드미러 네, 보시면은 지금 삼각형으로 지금 모양이 있, 있는데 저게 만약에 이제 차들이 양옆에서 가까이 온다 그러면 저게 켜져서 사고를 방지해주는 그런 안전 옵션이죠. 요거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는 거 네, 알려드리고요. 자, 그리고 또 마지막 하이라이트입니다. 자, 대형차에서는 이 옵션이 들어가기가 쉽지가 않아요. 플래그십 세단은. 근데 이 차는 들어가 있다. 바로 썬루프. 썬루프가 예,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플래그십 세단에는 진짜 찾아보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고객님들이 그냥 울며 겨자 먹기로 없는 거 그냥 구매하세요. 근데 이 차량은 있기 때문에 충분히 메리트가 더 올라가는 차량이다 라는 거 한번 강조 드리면서 자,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뒤에 시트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에 시트 볼 건데요. 자, 중점적으로 볼 부분은 당연히 오염도인 것 같아요. 시트 특성상 오염도가 어느 정도 있는지 예, 꼼꼼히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육안으로 봤을 때는 예, 흠 잡을 부분은 거의 없습니다. 주름도 많이 없고요. 뒤에는 거의 안 타신 것 같은 느낌이에요. 지금 암레스트 내려와 있는데도 여기 보시면은 커버도 깨끗하고요. 이런 컵홀더 라인들 예, 여기 보시면은 깨끗하게 잘 지금 관리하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대형 플래그십 세단이기 때문에 뒤쪽에서 에어선 시트, walk-in 시트, walk-in 시트 다 들어가고, 그 다음에 여기 공조 시스템도 따로, 예, 따로 조절하실 수 있는 네, 버튼들이 있습니다. 여기 리모컨은 당연히 있고요. 그리고 제가 앉아 봤을 때 굉장히 넓습니다. 지금 아까 이 앞에 시트도 제 키에 맞춰서 시트를 조정해 놓은 건데, 근데도 불구하고 제가 앉았을 때 이만큼이나 남아요. 와, 이거는 확실히 다르다라는 거 알려드리고요. 스피커는 지금 네, 액튠 스피커가 들어가 있네요. 여기 네, 스피커 몰딩에 지금 마크가 있긴 있는데 액튠 스피커가 들어가 있긴 들어가 있네요. 그래서 어, 요 정도면은 오, 진짜 넓은 뒷자리 공간이다 라는 거 한번 알려드리면서 차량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엔진 소리 들려드려야죠. 바로 들어보실게요.
어떻습니까, 여러분? 잡음이 들리나요? 이상한 이음 같은 게 들리나요? 네, 전혀 안 들립니다. 안정적인 엔진 소리, 그리고 안정적인 진동, 난 부조 전혀 없고요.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는 현재 전혀 엔진 쪽에는 이상이 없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백만 원을 들여서 이 안에 있는 이 새는 이 누유를 싹 잡았다. 네, 요 부분이 포인트입니다. 꼭 참고해 주시고, 네, 구매 결정하실 때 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 펌프, 유압 펌프도 본넷 전혀 이상 없고요. 마지막으로 이 아까 제가 말씀드린 포그램프, 포그램프도 지금 에이치아이디로 다 이루어져 있고 모든 램프가 엘이디로 지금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현재 이상 없고 안개등마저도 지금 엘이디로 지금 선명하게 깨끗하게 잘 나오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차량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돈 들어갈 일이 거의 없어요. 네, 지금 블랙박스도 있고 썬팅도 잘, 괜찮게 잘 되어 있고, 다음 뭐 안 되는 부분 없이 수리할 부분 없이, 네, 요 차량은 그냥 예, 천만 원 중반대 플래그십 세단 K nine 구하시는 분들한테는 제격인 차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천십이 년 최초 등록된 십삼 년 모델입니다. 그리고 등급이 노블레스 스페셜, 예, 상위 등급인데 천만 원 중반대다. 그게 왜 그러냐? 뒤쪽에 성능상 사고가 있기 때문에 그나마 가격이 어느 정도 맞춰진 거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귀한 매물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안에 시트가 베이지 톤입니다. 네, 호불호가 갈리겠지만, 네, 호인 분에게 이 차량 네, 판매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차량 네, 마음에 드신다, 안녕마이카 골드 대표번호 나와 있고요. 이쪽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할부나 대차도 가능하니까요. 언제든 연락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고요. 또 이 차량도 의뢰를 받아서 촬영을 하긴 한 건데 말고도 다른 차들을 원한다, 댓글이나 전화 주시면 저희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안녕마이카 골드 김하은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